조국 가족 펀드 의혹을 받는 사모펀드의 운용사 코링크 프라이빗 에쿼티의 종잣돈 일부를 조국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와 코링크 투자회사인 익성 등이 된 것으로 나타났다. 정 교수가 사모펀드의 단순 투자자에 머물지 않고 운용사 설립 등에도 관여했을 가능성이 제기된다. 정경심 돈 오억 원, 코링크 종잣돈? 정 교수는 이천십오 년 말 조 장관의 오촌 조카로 코링크의 실제 운용자라는 의혹을 받는 조아무개 씨 쪽에 오억 원을 빌려줬다. 조 씨는 이 돈을 이천십육 년 이월 설립된 코링크의 설립 자금 일부로 썼다. 검찰은 지난 십사 일 체포한 조 씨와 코링크 주주 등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런 내용을 파악하고 정 교수가 코링크의 설립 및 운용에 관여했는지 수사하고 있다. 정 교수 돈은 여러 단계를 거쳐 코링크로 건너갔다. 정 교수가 조 장관 오촌 조카 조 씨의 부인인 이아무개 씨에게 오억 원을 빌려줬고 이를 조 씨가 받아 코링크 초기 대주주였던 김아무개 씨에게 전달했다. 김 씨는 조 씨로부터 받은 돈 오억 원을 토대로 이천십육 년 이월 코링크 설립에 나서 지분 상당량을 보유한 대주주가 됐다. 정 교수가 오촌 조카 쪽에 오억 원을 빌려준 내역은 조 장관의 공직자 재산신고 내용에서도 엿볼 수 있다. 조 장관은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있던 이천십칠 년 팔월과 이천십팔 년 삼월 부인 정 교수가 사인간 채권으로 팔억 원을 보유하고 있다고 신고했다. 지난 삼월 재산신고 때는 삼억 원의 채권만 보유 중이라고 공개했다. 검찰은 조 장관 쪽이 오촌 조카 쪽으로부터 오억 원을 돌려받은 것으로 보고 있다. 코링크 설립 자금의 출처는 이번 사모펀드 의혹 수사의 향방을 가를 수 있는 대목이다. 누구 돈으로 펀드 운용사가 꾸려졌느냐에 따라 펀드 설립의 목적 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검찰은 코링크 설립 자금이 주로 정 교수 쪽을 통해 조달된 것으로 보고 정 교수의 개입 정도를 파악하고 있다. 자본시장법이나 공직자윤리법 등에 저촉될 수 있기 때문이다. 자본시장법은 펀드 운용과 투자를 분리하도록 하고 있고 공직자윤리법은 공직자의 직접 주식 투자를 제한하고 있다. 조 장관 가족과 조 장관 처남 가족 등은 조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재직하던 이천십칠 년 코링크가 운용하는 사모펀드 블루코어 밸류업 일 호에 십사억 원을 투자했다. 코링크 종잣돈, 익성도 냈다. 코링크 설립 과정에는 정 교수뿐만 아니라 코링크 펀드가 투자한 자동차 부품업체 익성의 돈도 들어간 것으로 보인다. 코링크 설립 과정을 잘 아는 한 관계자는 한겨레와 만나 코링크의 초기 자본금 일억 원 가운데 팔천오백만 원은 익성의 돈이라고 말했다. 코링크의 자본금은 설립 당시인 이천십육 년 이월 십오일 일억 원이었고 같은 해 삼월 팔일 유상증자를 거쳐 이억 오천만 원까지 늘었다. 정 교수와 익성의 자금이 일정 부분 섞인 것으로 보인다. 그는 코링크 설립에 조 장관 오촌 조카의 역할이 제한적이었다고 했다. 이 관계자는 코링크는 애초 익성의 우회 상장을 위해 만들어진 사모펀드였다며 조 씨가 코링크 진출 사업 영역을 정하는 기획안 작성 등의 실무를 한 것은 맞지만 그 외에 자금 조달 등에 있어서는 역할이 제한적이었다고 말했다. 한편 검찰은 지난 십사일 새벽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한 오촌 조카 조 씨를 연 이틀 조사한 뒤 십육일 새벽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서울중앙지법은 십육일 오후부터 조 씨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진행 중이다. 조국 법무부 장관 일가의 전방위적인 증거인멸 정황이 연이어 드러나고 있다. 검찰의 압수수색 직전 조 장관 아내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집무실에서 피씨를 빼내 숨겨준 증권사 직원이 조 장관 집에서 쓰던 피씨 이 대의 하드디스크도 교체해준 것으로 알려졌다. 더구나 이 직원은 정씨 요청으로 이런 일을 했고 당시 집에서 조 장관도 만났다고 검찰에서 진술했다고 한다. 증거인멸 교사에 대한 수사가 아내 정씨에 이어 조 장관으로 확대될 수 있는 단서가 나온 것이다. 검찰은 조국 펀드 운용사인 코링크 피실 소유주로 알려진 조범동 씨도 해외로 출국한 뒤 국내에 남아있는 회사 직원 등에게 증거인멸을 지시했다는 진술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조 장관의 오촌 조카이다. 조 장관, 증권사 직원에게 고맙다. 조 장관 부부의 재산을 관리한 것으로 알려진 한국투자증권 프라이빗 뱅커 김모 씨는 최근 검찰 조사에서 조 장관 자택에 있는 컴퓨터 두 대의 하드디스크를 교체하고 정씨 집무실 컴퓨터를 서울로 가져와 숨기고 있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오 년 동안 고객이었던 정씨의 부탁이었기 때문에 거부할 수 없었다는 것이다. 김씨 측에 따르면 김씨는 정씨가 준 카드로 총 세 개의 하드디스크를 샀다. 검찰은 정씨가 김씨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등에서 이 같은 정황을 뒷받침하는 내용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김 씨는 이 중 두 개를 지난달 말 조 장관 자택에 가 교체해줬다고 한다. 그는 검찰 조사에서 하드디스크를 교체한 날 퇴근하던 조 장관을 자택에서 마주쳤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자신을 본 조 장관이 아내를 도와줘서 고맙다고 말했다는 것이다. 이 진술이 사실이라면 조 장관이 컴퓨터 하드디스크 교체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것이 된다. 부장검사 출신인 한 변호사는 조 장관이 이를 미리 알았다면 증거인멸 교사에 해당할 수 있다고 했다. 검찰은 김 씨가 정 씨의 카드를 사용한 내역과 영수증 등 관련 증거를 확보해 분석 중이다. 조 장관은 지난 십사일 하드디스크 교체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았다. 검찰은 정 씨가 김 씨에게 윤석열 검찰총장이 우리를 배신했다고 말했다는 진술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 씨가 이런 말을 하면서 김 씨에게 컴퓨터 하드디스크 등 관련 증거를 없애달라고 부탁했다는 것이다. 조 장관과 정 씨 등은 그동안 이에 대해 업무를 하기 위해 집무실에서 컴퓨터를 집으로 가져왔고 증거인멸을 하려던 것은 아니다라고 주장해왔다. 조 장관은 그동안 재산 관리는 아내가 했다며 자신은 펀드와 무관하다고 했다. 하지만 김 씨는 조 장관과도 세 차례 만난 적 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조 장관이 처음부터 펀드 투자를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커진 것이다. 조 장관 오촌, 조카도 증거인멸. 검찰은 수사가 본격화되기 전 필리핀으로 출국했다가 약 네 주 만인 지난 십사일 귀국한 조 장관의 오촌 조카 조범동 씨도 증거인멸에 가담한 것으로 보고 수사 중이다. 조 장관 일가가 총 십사억 원을 투자한 사모펀드를 운용한 코링크 비이 관계자들에 따르면 해외에 있던 조 씨가 코링크 비이 측에 전화를 걸어 코링크 비에 있는 나와 관련된 자료는 모두 없애라고 지시했다고 한다. 직원들은 컴퓨터에서 조 씨의 이름을 검색해 나오는 모든 자료를 삭제한 것으로 알려졌다. 검찰은 또 조 씨가 조국 펀드 투자 운용 보고서를 급조하라고 요구했다는 진술도 확보해 수사 중이다. 코링크 비이 대표 이모 씨는 검찰 조사에서 조 씨가 운용 보고서를 만들라고 요구해 지난달 이십일일에 만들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보고서에는 투자자에게 투자처를 알려줄 수 없다는 운용사의 방침이 적혀 있었다. 조 장관은 지난 이일 기자간담회에서 이를 근거로 보고서를 찾아보니 펀드를 어디에 투자했는지 자체가 적혀있지 않다. 블라인드 펀드여서 투자 내용을 알 수 없다면서 펀드 투자처를 몰랐다고 했다. 조 씨가 요구해 만든 조작된 운용보고서를 근거로 해명한 것이다. 조 씨는 펀드 관련 업체에 전화를 걸어 조 후보자는 돈이 어디 쓰였는지 몰라서 답변할 수 없다고 청문회에서 얘기할 것이라고 했다. 조 장관은 청문회에서 실제 그대로 답변했다. 검찰은 이들이 서로 입을 맞췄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 조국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공소장이 국회에 제출됐다. 공소장에는 정 교수가 딸의 진학을 돕기 위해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가 적시됐다. 십칠일 김도읍 자유한국당 의원실을 통해 입수한 정 교수의 공소장을 보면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오년 동양대 어학교육원장을 맡은 정 교수는 이천십이년 구월 칠일 성명불상자 등과 공모의 딸인 조아무개 씨가 외부 활동을 주요 평가 요소로 보는 특별 전형으로 국내외 대학원에 진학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표창장 한 장을 위조한 혐의를 받는다. 정 교수는 총장 표창장 양식과 유사하게 표창장을 만들어 딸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학교 및 학과, 봉사기간 등을 기재하고 총장 이름 옆에 총장 직인을 임의로 날인했다. 공소장은 모두 이쪽으로 공소사실은 한쪽의 삼분의 이 분량이다. 앞서 검찰은 이달 육일 밤 열 시 오십 분 정 교수를 동양대 표창장 위조와 관련해 사문서 위조 혐의로 기소했다. 국회는 법무부의 공소장 제출을 요구했고 대검은 십일일 법무부에 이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법무부는 국회에 공소장을 제출하지 않았다. 자유한국당 등 야당은 고위공직자 검증 목적으로 공소장 제출을 요구했는데 법무부가 이를 가로막고 있다고 비판했다. 그동안 국민적 관심이 큰 사안의 경우 검찰은 국회에 요청이 있으면 개인정보를 삭제한 공소장을 법무부를 통해 제출해왔다. 이 때문에 조 장관이 부인의 공소장 제출을 승인하지 않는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왔다. 법무부 관계자는 십칠일 십이에서 십오일은 추석 연휴 기간이었고 십육일에는 서류를 결재하는 간부가 외부 일정이 있어 처리하지 못했다라고 밝혔다. 검찰은 조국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딸의 대학원 진학에 도움을 주기 위해 총장 표창장을 위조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십칠일 법무부가 국회에 제출한 정 교수의 사문서 위조 혐의 공소장에 따르면 검찰은 정 교수는 딸의 인턴 경험 및 상훈 등 외부 활동 등을 주요 평가 요소로 보는 특별 전형을 통해 국내외 유명 대학원 등에 진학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자신이 근무하는 동양대 표창장을 임의로 만들어주기로 했다고 적시했습니다. 이에 정 교수가 총장 표창장 양식과 유사한 문안을 임의로 만든 뒤 딸의 이름 옆에 총장 직인을 임의로 날인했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또한 검찰은 정 교수가 신원이 특정되지 않은 성명불상자 등과 사문서 위조 행위를 공모했다고 공소장에 적었습니다. 정 교수의 범행 시점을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경으로 범행 장소는 동양대학교로 특정했습니다. 위조된 사문서는 최성해 총장 명의 표창장 한 장으로 적시했습니다. 앞서 서울중앙지검 특수이부 고형곤 부장검사는 정 교수의 사문서 위조 혐의의 공소시효가 임박했다는 판단에 따라 조 장관의 인사청문회가 진행 중이던 지난 육 일 늦은 오후 정 교수를 조사 없이 기소했습니다. 사문서 위조죄의 공소시효는 칠 년입니다. 검찰은 현재 정 교수 등이 표창장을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입시에 사용한 혐의 사문서 위조 행사나 부산대 입시를 방해한 혐의 공무집행방해 등을 추가로 확인 중입니다. 검찰은 조 씨가 위조한 케이아이에스티 인턴 활동 증명서와 동양대 표창장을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입시 전형에 제출하는 과정에 어머니 동양대 정경심 교수의 관여 여부를 집중 추궁한 것으로 알려졌다. 검찰은 동양대 총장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로 육 일 기소한 정 교수를 곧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할 예정이다. 검찰은 정 교수에 대한 조사를 마무리한 뒤 부정 입학 의혹에 대한 형사처벌 범위와 수위 등을 일괄 결정할 방침이다. 검찰은 조 씨가 단국대 논문 경력을 이용해 대학에 입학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고려대 환경생태공학부 A 교수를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다. 정 교수 부부의 자산관리를 맡아온 한국투자증권 소속 프라이빗 뱅커 김모 씨는 십육 일 다섯 번째 검찰 조사를 받았다. 김 씨는 지난달 이십칠 일 조 장관 자택에서 데스크톱 컴퓨터 하드디스크 세 개를 갖고 나와 보관하고 있다가 검찰에 제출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온 조 장관도 함께 있었고 조 장관은 아내를 도와줘서 고맙다는 취지의 말도 했다고 진술했다. 김 씨는 또 정 교수가 최근 텔레그램 비밀 대화방을 통해 어떻게 내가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실망스럽다는 뜻을 전했다고 검찰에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조 장관 일가가 투자한 사모펀드의 운용사 코링크 프라이빗 에쿼티의 총괄 대표를 지낸 조 장관의 오촌, 조카 조범동 씨는 자본시장법 위반, 횡령 및 배임 등의 혐의로 십육 일 구속 수감됐다. 지난달 이십칠 일 검찰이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벌인 이후 첫 구속이다. 조 씨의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담당한 서울중앙지법 임민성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범죄 사실 중 상당 부분이 소명되고 도망 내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인정된다며 영장을 발부했다.